전국에 계신 유클레시아 성도 여러분, 종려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종려주일입니다. 비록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왕으로 오신 우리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복된 주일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백사십 장 드리겠습니다.
왕 되신 우리 주께 다 영광 돌리세. 그 옛날 받은 노래 호산나 부르네. 다윗의 자손으로 세상에 오시어 왕위에 오른 주께 다 영광 돌리세. 저 천국 천사들이 호산나 부르니 바라보던 우리 다 화답하노라. 저 유대 백성같이 종려가지고 오시는 주를 맞아 호산나 부르세. 주 고난 받기 전에 수많은 무리가 영광의 찬송 불러 주 찬양하였네. 이같이 우리들도 주 환영하오니 그 넓은 사랑 아래 다 받아주소서.
우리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하오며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종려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주님께서 왕으로 오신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왕 되신 주님께 경배하며 순종하며 거룩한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직도 전 세계에 창궐하고 있습니다. 왕 되신 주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 물리쳐 주시옵소서. 주님, 지금 이 시간에도 예배당에 가지 못하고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많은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땅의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땅 위의 모든 교회들을 지켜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종려주일을 맞이하여 평화의 왕이 입성하심, 이 제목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화려한 예식은 왕의 대관식입니다. 곧 왕이 왕위에 오르면서 왕관을 쓰는 예식입니다. 왕이 대관식을 하고 왕관을 쓰게 됨으로써 이제 통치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나라를 막론하고 왕의 대관식은 가장 화려하고 장엄하게 치러집니다. 이런 면에서 나폴레옹 황제의 대관식은 가장 화려한 대관식 가운데 하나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또한 그 대관식의 모습 가운데에서 역사적인 큰 변화를 읽을 수 있는 독특한 장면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나폴레옹은 대관식을 행할 때 예전의 전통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황제가 황제의 관을 쓸 때는 보통 교황이 와서 그 머리에 관을 씌워줬습니다. 곧 하나님의 권위로 그가 황제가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데 나폴레옹은 교황이 이 왕관을 가지고 왔을 때 그, 그 왕관을 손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손으로 자기 머리 위에 그 왕관을 올려 놓았습니다. 또한 왕후 조세핀, 그의 머리에 이 왕후의 관을 씌우는 것도 교황이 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직접 황후의 머리에 관을 씌워 주었습니다. 이 장면을 자크 루이 다비드는 아주 장엄한 대관식의 모습을 잘 묘사해 놓았습니다. 나폴레옹, 그는 평민 출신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프랑스 혁명으로 인해서 황제의 자리까지 올라갔습니다. 민주주의 혁명에 의해서 정권을 잡은 사람이 왕보다도 더 높은 황제의 자리에, 그것도 자기 스스로의 손으로 관을 씀으로써 그 자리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그의 자리가 오래가지 못하고 곧 몰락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대관식을 행하신 것이 바로 종려주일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가시기 전에 예루살렘의 왕으로 입성을 하셨습니다. 왕으로 입성하시는 그 모습은 바로 대관식을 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이 시간 평화의 왕이 입성하심 이 제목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왕 되신 주님을 기억하고 왕 되신 주님께 복종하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 유월절 명절을 맞이해서 예루살렘으로 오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그 길은 한편으로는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곧 이 길로 올라가심으로 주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게 됩니다. 그러면서 또한 이 길은 왕이 되시는 길이었습니다. 왕으로 등극하시는 길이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왕이 되시는 것은 십자가를 통해서 왕이 되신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셨다라고 했습니다. 주님께서 베다니 지방에 이르셨을 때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어린 나귀를 데리고 오라 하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가서 나귀를 풀어왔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의 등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주님께서는 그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다는 것은 주님께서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옛날 이스라엘의 왕이 시찰을 나갈 때에 나귀를 타거나 말을 타고 나갔습니다. 전쟁 시에는 말을 타고 나갔습니다. 그리고 평화 시에는 나귀를 타고 나갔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가셨다는 것은 곧 우리 주님께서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왕으로 입성하시는 것은 예언자의 예언이 이루어진 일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스가랴 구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예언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왕으로 또한 나귀를 타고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것을 예언해 놓았습니다. 주님께서 나귀를 타고 가심으로써 이 선지자의 예언이 성취되었습니다. 그 이튿날에는 명절을 지키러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왔습니다. 종려나무 가지는 거룩함의 상징이요 또한 승리와 번영의 상징이었습니다. 또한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나와서 흔드는 것은 역사적으로 의미 있는 사건을 기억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주전 백육십사 년에 마카비가 헬라 왕국을 물리치고 예루살렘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이 마카비가 왕이 되어서 올라오게 될 때 그때 온 백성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맞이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오실 때에 백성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맞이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영광과 이스라엘의 승리를 바라보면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습니다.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고 외쳤습니다. 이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하고 외쳤습니다. 호산나라고 하는 말은 우리를 구원하소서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곧 기쁨과 승리를 표현하는 환호성입니다.
이들은 호산나 호산나 외치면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왕 되신 주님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고 외쳤습니다. 곧 우리 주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신다는 것을 온 백성들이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은 왕으로 등극하신 일이었습니다. 평화의 왕으로 온 세상을 다스리는 놀라운 역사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지금 우리 시대는 참으로 어지럽고 혼탁한 시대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교회의 문이 닫히고 학교의 문이 닫혔습니다. 또한 공항의 문이 닫히고 나라의 문이 닫혔습니다. 이러한 시대를 맞이하여 왕 되신 주님께서 오셔서 이 모든 질병을 다 물리치실 것입니다. 또한 이 세상의 모든 어지럽고 혼탁한 것들을 다 물리치실 것입니다. 이 믿음 가지고서 왕 되신 주님을 감사와 기쁨으로 소망으로 맞이하는 복된 종려주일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우리가 간직해야 할 소중한 교훈 두 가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이 세상은 왕이 없어서 혼돈에 빠진 세상입니다. 이러한 때에 왕 되신 우리 주님을 모셔드리게 될 때 이 세상의 모든 혼란은 물러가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을 보면 참으로 우리 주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모시지 않았기 때문에 이 시대는 지금 혼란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마치 예전 사사시대처럼 혼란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사사시대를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요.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 입맛대로, 자기 생각대로 행동을 했습니다. 사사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혼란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들은 우상을 숭배를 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습니다. 그러다가 이방 민족들의 침입을 받아서 말할 수 없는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었습니다. 또한 바른 제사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레위인이 제사장의 흉내를 내면서 개인 집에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미가라고 하는 사람은 이 레위인을 자기 개인 제사장으로 만들었습니다. 또한 단지파는 그 레위인을 지파의 제사장으로 만들기 위해서 제사장을 탈취해가는 그러한 악을 저지르기도 했습니다. 베냐민 지파의 기브아 사람들은 그 마을을 찾아온 사람의 부인을 능욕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죽게 만들었습니다. 이 일로 말미암아 베냐민 지파와 다른 지파들 사이에 큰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그 결과 베냐민 지파가 멸문당하게 되는 큰 위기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전부 다 사사시대에 왕이 없어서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지금 우리 시대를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 시대에도 왕이 없기 때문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대통령과 왕들은 하늘의 왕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늘의 왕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중국, 한국, 일본 어느 나라의 대통령들도 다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행동하고 있습니다. 젊은이도 나이 든 사람들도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목회자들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고 자기 생각대로 행동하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 때문에 이 세상은 혼란 가운데 빠지고 말았습니다. 요즘 엔번방, 박사방 이런 일로, 일로 말미암아 참으로 많은 사람들이 탄식하고 있습니다. 그 심령 가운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극단적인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종려주일은 왕 되신 우리 주님을 모시는 주일입니다. 만왕의 왕으로 오신 우리 주님을 맞이합시다. 그래서 왕 되신 우리 주님이 이 세상 왕 중에 왕이 되심으로 말미암아 온 세상이 평화를 얻고 이 악한 바이러스도 떠나가게 되고 또한 이 백성들의 어지러운 마음도 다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왕 되신 주님을 맞이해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 주님을 왕으로 맞이하게 되면은 이 세상에 평화가 오게 됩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 말씀은 우리 주님께서 왕으로 나귀를 타고 오신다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 예언의 말씀 바로 다음에 나오는 스가랴 구 장 십 절 말씀은 이렇습니다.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곧 왕으로 오신 우리 주님께서는 예루살렘의 말을 끊고 에브라임의 병거를 다 철폐하신다고 했습니다. 전쟁하는 활도 다 끊으신다고 했습니다. 이방 땅에까지 화평을 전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곧 우리가 왕 되신 우리 주님을 맞이하게 되면 왕 되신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에 평화를 가져오십니다. 전쟁의 모든 무기를 다 폐기하십니다. 곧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것처럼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드시는 평화의 왕이 되십니다. 또한 지금 이 시대는 꼭 총칼로만 싸우는 시대가 아닙니다. 경제 전쟁을 합니다. 총칼 없는 전쟁이라고 합니다. 왕이 계신 우리 주님께서 오시면 이러한 전쟁 아닌 전쟁, 경제적인 전쟁까지도 평화롭게 하십니다. 이 세상의 경쟁과 다툼을 다 물리치게 하시고 함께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게 하십니다. 또한 왕 되신 우리 주님께서 오시게 되면은 우리는 자유를 얻게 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붙잡혀 살고 있고 악한 원수 마귀에게 붙잡혀 살고 있습니다. 왕 되신 우리 주님께서 그러한 인생들을 풀어주시고 자유를 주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마가복음 오 장에 나오는 거라사 광인에게 들어간 귀신을 쫓아내신 말씀입니다. 거라사의 광인, 그는 군대 귀신에 들렸습니다. 그래서 혼돈과 무질서 가운데서 살았습니다. 그는 마을에 살지 못하고 무덤가에서 살았습니다. 다른 사람과의 정상적인 관계를 맺지 못하고 혼자 살고 있었습니다. 그를 묶어놓았지만 그 사슬을 끊고서 그는 제멋대로 뛰어다녔습니다. 어떤 사슬도 그의 욕망을 제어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옷을 벗고 벌거벗은 채 다녔습니다. 그는 부끄러움도 모르고 체면도 모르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는 귀신이 시키는 대로 행동을 했습니다. 자기의 몸을 돌로 찍기도 했습니다. 지금 우리 시대의 모습을 보게 되면은 많은 인생들이 군대 귀신에 들린 이 사람과 같습니다. 어지럽고 혼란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육신의 욕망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도 군대 귀신은 이 세상의 인생들을 향해서 속삭이고 있습니다. 젊은이들에게 말합니다. 흙수저로 태어나면 이제 더 이상 길이 없으니 인생을 포기하라 라고 말을 합니다. 또한 요즘 이생망이라는 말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생에는 망한 인생이라고 젊은이들이 절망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나이 드신 어른들에게는 죽음이 인생의 끝이라고 이 원수 마귀가 말하고 있습니다. 천국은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천국의 소망을 잃게 하는 것이 바로 이 시대 원수 마귀가 우리 인생들에게 속삭이고 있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시대는 참으로 영적으로 어지럽고 혼란한 시대입니다. 그래서 절망과 좌절에 가득 찬 시대입니다. 이러한 시대에 우리 주님께서 왕으로 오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육신의 세상에 대한 왕이 되실 뿐만 아니라 영적인 세계에 대한 왕이 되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 세상의 왕이 되실 뿐만 아니라 죽음 이후에 저 세상에서도 천국에서도 왕이 되십니다. 종려주일은 우리 주님께서 왕으로 오시는 주일입니다. 왕으로 오신 주님께 우리가 경배하고 순종하고 그 왕을 따르는 주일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다 위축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일로 말미암아 경제가 큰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가난하고 연약한 사람들이 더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맞이했습니다. 이러한 시절을 맞이하여 왕으로 오신 우리 주님을 맞이합시다. 왕 되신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혼돈과 어지러움과 질병과 죄악을 다 물리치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이 믿음 가지고서 감사와 기쁨으로 왕 되신 주님을 맞이하시는 복된 종려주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종려주일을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또한 경제적인 문제로 말미암아 어지러운 세상 흐름으로 말미암아 절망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왕 되신 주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다 물리쳐 주시옵소서. 주님을 왕으로 맞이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종려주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 교통하심, 위로하심, 회복하심의 역사가 왕 되신 주님을 맞이하는 종려주일에 주님 앞에 나와 엎드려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에, 이민족 이 백성 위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고통당하는 온 땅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